자야로 하지 뭐. 자야가 보스 잡기에 좋아. 딜이 엄청 잘 나와요, 자야. 난이도 3개짜리 극한입니다. 처음에 미포한테 붙는 게 중요해. 미포 쩔 받아야 돼. 아, 잘못 때렸다. 웬만하면 처음엔 무기증강체. 이게 경험치를 빨리 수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기증강체 드시고. 아, 미포 좀 이상한 데 썼어. 이제 여기 큰 몹에다 때리면서 당기기. 웬만하면 무기증강체. 큰 몹이 안 나온다. 여기다가 큰 몹 나오면은 스킬 가. 유미가 언제 나오는지 봐야 돼. 아, 맞아버렸다. 한 대는 괜찮아. 오히려 바깥에 생기는 게 더 좋으시네. 세팅 먹고. 이러면 체력 먹어야 돼. 좋습니다. 제발 쉬운 거. 공놀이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건 괜찮아. 세팅 먹을게요. 세팅부터 빨리 강화. 이게 무기를 빨리 6렙 강화하는 게 되게 중요해. 그래야지 좀 게임이 수월해져. 체력이 안 나와. 아, 안 나네.
이게 롤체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최대한 쓰레기 증강체를 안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reroll권을 최대한 아껴놔야 돼. 쓰레기 증강체를 안 먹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이거 아낄까 카드? 스태틱 삼성 될거. 아 근데 체력이 없어가지고 못하냐. 다음에 카드 나오면 아끼죠. 시확 스태틱? 일단 스태틱. 시약 먹긴 해야 되는데. 뭔가 나쁘지 않은데? 벨베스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걸로 벨베스 깨면은 금방 깨겠네. 방어력 먹을까? 투사시겠어 진짜. 아니다 체력, 아 투사시겠어. 방어 뭐 먹어야 돼? 스킬 가속이. 이속을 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이속 증강체를 먹었잖아, 그지? 이미. 아 체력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 식사 안 했어. 도망가라. 아 근데 이건 시험. 잠깐만, 어떻게 도망가야 돼? <laughs> 아, 조진 것 같은데? 밑으로 도망가면 되나? 어디로 도망가야 돼? 오른쪽으로 도망갔어야 됐나? 도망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하면 돼.
Moving shot, moving shot. 잠깐만. 오케이. 어차피 카드 하나 주니까 카드 하나 먹고. 아, 체력 나와야 되는데. 방어 하나 챙기자. 마지막은 체력으로 먹어야 돼. 귀여운 발사기 먹고 싶긴 해. 마지막은 귀여운 발사기나 그런 걸로 먹어. 자야가 이거 보스몹 잡기가 너무 좋아. 딜이 개쎄. 근데 물몸이. <laughs> 자야가 딜이 개쎄. 할부 나 이속이 없어서 못 먹는데. 무난하죠? 이거 하나 강화되면은 라인 클리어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빠르게 무기 강화하는 게 엄청 중요해요. 아씨. 그거 먹고 싶은데 욕심인가? 그 뭐야. Reroll 걸 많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거 뭐지? 뭐야. 귀여운 발사체. 귀여운 발사기인가? 하여튼 그거. 귀여운 발사기 그거 먹어야 돼. 먹어야겠는데요, 이건. 아, reroll권 쓸까? 아니, 사야겠네. 아, 그거 먹고 싶었는데.
명정이나. 이속 챙기, 내가 이속 증강체를 안 먹었으니까 이속 챙겨. 솔직히 방금 그 유미 첫 번째 거 먹은 걸로도 되긴 하거든. 아트록스 피할 정도는. 한 번 더 챙길게. 이제 여기는 이제 솔직히 가만히 있어도 돼. 이 정도 스펙이면은 가만히 있어도 돼. 아, 야, 야. 근데 괴물몸이 하야트 물몸이 <laughs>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되는데. 이게 근거리 캐릭 할 때는 귀여운 발사기가 좀 필수인 게 이거 폭탄인들이 엄청 세가지고 귀여운 발사기를 근딜이면 무조건 먹어야 돼요. 근데 나는 근딜이 아니어가지고 귀여운 발사기를 좀 걸렀거든요. 근딜이면은 그래서 귀여운 발사기가 필수야. 그래서 폭탄 때문에. 저 폭탄들이랑 나 그 뭐지? 미리 그거 좀 빡세거든. 독두꺼비들이랑 폭탄들이 좀 너무 세. 카드 하나 아낄게요. 이거 4렙이라. 자야가 그 파티에 있으면 좀 편해. 보스 잡기가 너무 편해가지고. 자야 세라핀 있으면은 세라핀이 초반 버텨주고 자야가 좀 딜해주는. 자야가 없으니까 이거 봐, 한 방에 있어. <laughs> 카드 아낄게. 문제는 이제 물몸이어가지고 맞으면 훅 가, 진짜.
카드 하나 일부러 아껴놓을게요. 스가 먹고. 스가 만렙이지. 이거 봐, 게임을 너무 쉽게 만들었다니까? <laughs> 좀 어렵게 만들어야 재밌는데 벌써부터 한 6분 때부터 그냥 게임이 터져 있어. 좀 어렵게 만들었어야 좀 게임이 재밌네. 게임을 너무 쉽게 만들었어. 극한 난이도 위에를 좀 만들어놔야 돼. 이분 극한이야. 그냥 가만히 있어도 게임 끝나는 거야. 그거 먹어야 돼. 체력 좀 써야겠다. 카드 하나 더 아껴놓을까? 두 개만 남겨놓으면 될 것 같은데. 두 개만 남겨. 유미 퀘스트 하러 갑시다. 왜 유미 안 나왔네? 뭐야? <laughs> 물몸이 한 대 맞았는데 뒤질라 그랬어. 아, 채식주의. 아, 트로트도 채식주의가 필요한가? 알았어. 이거 독두꺼비가 좀 빡세. 이 장판들이 진짜 세니까. 독두꺼비가 좀 빡세. 그냥 카드 하나 먹었네.
아, <laughs> 사이로 빠져나왔어. 그냥 이대로 15분 동안 버티면 돼. 아까 그 <laughs> 스태틱 6렙 되는 순간 게임 끝났어. 하나 더. 벨베스. 가기가 벨베스까지 가기가 좀 빡센데? 카드 하나 줄게요. 그래 첫 강화가 중요해서 증강체를 잘 먹어야 돼. 보니까 증강체를 막 너무 다채롭게 못 먹어가지고 좀 빡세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방송에. 이거 봐, 보스 뭐 그냥 녹아. <laughs> 이게 무슨 난이도가 극한이요. 카드 하나 써도 되겠네. 아, 어? 카드 50분 되면, 아니면 저거 칼날 나오죠. 말만 난이도가 극한이지 쉬움이요, 진짜. 중보수가 뭐 한 방이야. 이러면은 저 카드 먹죠. 와, 풀강. 방을 먹자. 아니, 이거 나올 때 가만히 있으면은 피 나는 거 있거든요? 피 반피 돼 있다. 아니, 이거 나올 때는 피 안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아, 귀여운 발사체가 없어가지고 좀 딜이 약하긴 하다. 근데. 귀여운 발사체가 좀 많이 딜이 좀 잘 나와가지고. 나와가지고. 1단계는 쉬워. 그냥 피하기만 하면 돼. 이속 어느 정도 갖춰주면 피하기 쉬워가지고. 아, 자야가 딜이 진짜 세요. 그래서 <laughs> 자야가 딜이 진짜 세. 레오나로 하잖아? 하드도 못 깬다? <laughs> 솔로로 내가 레오나 해봤거든? 레오나 딜이 안 나와서 못 깨던데? 하드도 못 깨. 레오나 해봤는데 솔로 못 깨. 귀여운 발사체 있었으면 딜 더 나오는데 귀여운 발사체가 없어가지고 딜이 안 나와. 아, 진짜 칼을 피하기가 존나. 귀여운 발사체가 보스몬 찾기가 좀 특화돼 있어가지고. 아, 진짜 씨. 방금 못 피하는 거여가지고. 끝. 아, 레오나, 아, 그 레오나에서 그럼 못 깨는 거야. 레오나가 딜이 진짜 안 나와. 어때요? 참 쉽죠?